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파인뷰 X6 뉴 블랙박스는 전후방 FHD 화질과 5GHz 와이파이 기능으로 영상 확인이 편리합니다. 무료 장착 서비스와 다양한 안전 기능이 돋보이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파인뷰 X3300 블랙박스는 QHD 및 FHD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해 안전한 주행을 지원합니다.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으로 편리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배터리 방전 예방 기능도 탁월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파인뷰 LX7700 블랙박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 서비스도 신속해 만족스럽습니다. 안전운전을 돕는 기능이 많아 사용하기 좋네요. 2위입니다. 파인뷰 X6 뉴 블랙박스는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으로 운전 안전을 지원합니다. 무료 장착 서비스와 편리한 앱 연동으로 사용이 간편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1위입니다. 파인뷰 X6 뉴 블랙박스는 전후방 FHD 화질과 5GHz 와이파이 기능으로 영상 관리가 편리합니다. 무료 장착 서비스와 다양한 안전 기능이 있어 차량 안전성을 높여줍니다. 이 제품으로 믿음직한 주행 경험을 누려보세요.